자, 보리방구 조수택 전개 부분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나는 수택이 냄새를 한번 견뎌보기로 마음먹었어. 자, 왠지는 우리 앞부분에 나와 있을까요? 내가 왜 이렇게 견뎌보기로 했을까요? 내가 조금 전에 보리방구라고 말했던가? 어, 여기서 나는 여러분에게 이야기를 전달해주는 서술자죠, 그죠? 그래, 보리방구는 수택이 별명이었어. 어? 왜 수택이 별명이 보리방구였을까? 수택이는 이름보다 별명이 더 유명했지. 우리 반 조수택 있잖아. 너네 반 조수택이 누군데? 보리방구 말이야. 아, 보리방구? 어, 이름보다 별명이 이렇게 유명했죠. 왜 수택이는 보리방구라는 별명이 붙었을까요? 자, 이유를 한번 찾아봐요. 점심시간이 되면 아이들은 보온 도시락에서 따뜻한 밥을 꺼내 먹었어. 아, 여러분들은 보온 도시락에 밥을 먹어본 적 있어요? 여러분들은 급식을 먹기 때문에 보온 도시락이 뭔지 잘 모르죠. 예전에는 아이들이 도시락을 싸왔어요. 우리 반에서 보온 도시락이 없는 사람은 수택이뿐이었지. 어, 왜 수택이만 보온 도시락이 없었을까요? 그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수택이는 고개를 숙이고 차갑게 식은 양은 도시락을 열었어. 어? 양은 도시락이 뭘까? 아마 여러분들이 음, 이런 거 먹어봤죠? 김치밥. 김치밥 싸오는 도시락이 양은, 아, 요즘은 또 양은이 아니고 스테인레스 스틸 그릇에 넣는데 누런 색깔, 우리 라면을 끓일 때 노란색 냄비를 놓고 끓이죠. 그 양은 도시락이었어요. 자, 수택이의 반찬은 뭘까요? 한번 얘기해 보세요. 다른 아이들은 이렇게 서로 앉아서 먹죠. 반찬도 바꿔 막 먹고. 어, 수택이는 혼자였어요. 왜 그랬을까요? 교과서에서 찾아보세요. 야, 첫눈이다. 아니야, 진눈깨비야. 어, 진눈깨비? 눈은 눈인데 진눈깨비는 어떤 눈일까?
자, 그렇게 진눈깨비를 두고 첫눈이네 아니네 하고 말씨름하던 때였어. 나는 수태기 냄새에 조금 익숙해질 뻔했는데, 아, 선생님께서 이랬죠. 오늘부터 밥은 제자리에서 먹는다. 어, 아이들이 웅성했죠. 날씨가 추워서 창문을 자주 못 여니까 먼지를 내면 안 돼서 그래. 선생님 이유가 있네요. 그런데 이해할 수가 없었죠. 말뚝박기를 하는 것도 아닌데 몇 발짝 움직인다고 먼지가 그렇게 나나요? 아이들은 이상하니까 자꾸 얘기했어. 그런데 선생님은 우리 얘기를 잘 들어주는 편이었어요. 선생님은 어떤 분일까요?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말이 맞으면 선생님 생각이 바꾸실 때도 있었어. 그런데 선생님이 내가 보기엔 먼지가 난다. 오늘부터 제자리에 먹어라. 그래서 우리 얘기를 통 들어주지 않으셨지. 교실은 갑자기 조용해졌어. 우리는 그렇게 딱딱한 선생님이 낯설었어. 왜 그럴까요? 왜 선생님이 이렇게 낯설었을까? 자, 나는 하는 수 없이 수태기 옆에서 밥을 먹게 됐지. 자, 선생님의 이 제자리에서 먹어라 하는 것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여러분들이 교과서를 보고 이야기해 보세요. 자, 자, 그 다음에 내가 어떤 행동을 하고 수태기도 그 다음에 어떤 행동을 했죠. 자, 이게 뭘까요? 그렇죠. 석간신문이죠. 그런데 자, 이 석간신문을 주게 된 계기가 내가 수태기에게 뭘 줬을까요? 그렇죠. 자, 깍두기를 줬죠. 그런데 수태기는 이 깍두기를 어떻게 먹었을까요? 한번 얘기해 보세요. 어떻게 먹었나? 자, 나와 있죠? 신문을 이렇게 배달해 주기 시작했어요. 신문을 거절해 줄 수가 없었죠. 그런데 수태기는 손등에 여러 가지 튼 자국이 있었어. 수태기는 겨울에 어떤 집에서 살 수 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나는요, 신문을 받자마자 어떻게 했을까요? 어떻게 했을까요?
막 집어넣었죠. 그래서 신문을 넣느라고 구겨져 버리곤 했지. 구겨져 버리곤 했지라는 걸로 알 수 있는 게 뭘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전개 부분까지 선생님이 읽었습니다. 오늘은 전개 부분까지였습니다. 이상입니다.